AD 342년 11월 모용황이 장수와 경병 4만을 남도에서 출정하고 모용한, 모용패를 전봉으로 하여 별도로 장사 왕우 등을 보내 장병 15,000 북도에서 출정하여 침범했다. 왕이 아우 무를 보내 장수와 정병 5만 북도를 막고 장수와 여인병사로 남도를 지켰다. 모용한 등이 먼저 싸웠고 황이 큰 무리를 계속 이어 우리병이 크게 졌다. 자장사 한수가 우리 장수 아불화도가를 베니 여러 군이 이기는 기세를 타 드디어 환도에 들었다. 왕이 홀로 말을 타고 달려 단운곡으로 들어갔다. 장군 모연이가 쫓아가 왕의 어머니 주씨와 왕비를 얻어 돌아갔다. 왕후 등이 모여 북도의 싸움에서 다 패하여 몰살됐다. 이로 말미암아 황이 다시 끝까지 추격하지 않고 사신을 보내 왕을 불렀으나 왕이 나가지 않았다. 황이 장수와 돌아가려 하는데 한수가 말하길 고구리의 땅은 지킬 수가 없다. 지금 그 주인이 망했는데 백성이 흩어져 산과 계곡으로 잠복했다. 대군이 이미 가면 반드시 다시 모이고 모여 그 타고 남은 나무지를 거두어 오히려 뿌리를 걱정해야 한다. 청컨대 그 아버지의 시신을 싣고 그 생모를 가두어 돌아가 기다리면 그 자신을 스스로 묶어 돌아올 것이고 그런 후에 돌려보내자. 은혜와 신의로 어루만짐이 상책이다. 황이 쫓아 미천왕의 묘를 파내 그 시신을 싣고 그 마을 곳곳에 사람들을 묶고 보물을 거두어 남녀 5만여 구를 사로잡고 그 궁실을 불살라 환도성을 훼손하고 물러났다. 삼국사 권 제18 고구리본기 제6 고국원왕 12년 11월조. AD 343년 7월 가을 7월 평양 동황성으로 거처를 옮겼다. 성은 지금 서경 동쪽 목멱산에 있다. 삼국사 권 제18 고구리본기 제6 고국원왕 13년 7월조. AD 355년 12월 겨울 12월 왕이 보낸 사신이 연에 이르러 인지를 들여 꾸며 바치고 이로 그 어머니를 청했다. 연왕이 영특하게 여겨 허락하고 전중장군 도감을 보내 왕의 어머니 주씨를 귀국 보내 이로 왕을 정동대장군 영주자사 낙랑궁에 봉하고 왕을 예전과 같게 했다. 삼국사 권 제18 고구리 본기 제6 고국원왕 25년 12월조.
AD 371년 10월 23일 41년 겨울 10월 백제왕 소리 병 3만 평양성을 공격해왔다. 왕이 장수를 내보내 막아 지키게 하고 화살에 맞아 이달 23일 죽었다. 옛 나라의 들판에 장사 지냈다. 백제 개로왕이 표를 위에 보내 이르길 쇠의 머리를 베어 매달았다. 지나친 말이다. 삼국사 권 제18 고구리본기 제6 고국원왕 41년 10월 23일조. AD 393년 8월 9개의 절을 평양에 만들었다. 삼국사 권 제18 고구리본기 제6 광개토왕 2년 8월조. AD 409년 7월 가을 7월 나라 동쪽 독산 등 육성을 쌓고 평양으로 백성들의 집을 옮겼다. 삼국사 권 제18 고구리본기 제6 광개토왕 18년 7월조. AD 427년 15년 평양으로 도읍을 옮겼다. 삼국사 권 제18 고구리본기 제6 장수왕 15년조. AD 552년 8년 장안성을 쌓았다. 삼국사 권 제19 고구리본기 제7 양원왕 조. AD 586년 28년 수도를 장안성으로 옮겼다. 삼국사 권 제19 고구리본기 제7 평원왕 조. AD 598년 6월 한왕 양이 군대를 임유관에 보내 장마를 만나 음식을 보내 이을 수가 없어 군중에 먹을 것이 모자랐고 다시 전염병의 고통을 만났다. 주라후는 동래에서 바다에 떠올라 평양성으로 향했는데 또 바람을 만나 많은 배가 떠내려가고 가라앉았다. 삼국사 권 제20 고구리본기 제8 영양왕 9년 6월조.